안녕하세요. 실라리안에서 인사드리는 유하경입니다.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는 이렇게 좋은 날씨에 제가 캠핑을 하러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곳에 술이 빠지면 너무 아쉽겠죠. 오늘은 무한으로 들어가는 안주와 또 맥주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캠핑 필수템과 함께 할 건데요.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올드마스터 훈제 막창입니다. 이 제품은 막창을 과일 숙성하고 최신 설비된 스모크하우스에서 참나무 장작으로 훈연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여기 안에 막창 소스도 같이 동봉되어 있어서 막창 맛집에서만 맛보던 그 맛을 손쉽게 조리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독도무역 산마늘 명이입니다. 이 제품은 무농약 친환경 산마늘 명이를 황금비율 간장절임으로 만든 제품인데요. 한식 간장 비법 양념으로 절이고 오랜 시간 숙성을 해서 맛과 향이 아주 아주 좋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마지막으로 가나다라 브루어리의 문경새재 페일에일입니다. 수제 맥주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몰트의 느낌과 함께 또렷한 홉향을 느낄 수 있는 수제 맥주입니다. 목 넘김이 과하거나 덜하지도 않아서 아주 아주 잘 넘어간다고 하는데요. 맛이 정말 궁금합니다. 잡내를 싫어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 구울 때부터 냄새가 훈연한 냄새가 정말 좋습니다. 와, 지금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구워지고 있는데요. 저는 미리 파하고 마늘을 좀 다져놨는데 그냥 소스에 찍어 드셔도 좋고 저처럼 여기에다가 막창 소스를 버무려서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와! 그냥 먹어도 이 훈연한 맛이 싹 나면서 진짜 고소하고 쫄깃쫄깃 진짜 맛있습니다. 맛집이 생각이 나는 게 아니라 맛집보다 더 맛있어요. 명이나물을 이렇게 캔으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고요. 비법 양념으로 절이고 또 숙성을 했다고 하는데 명이 자체의 향이 얼마나 살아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음! 입안 가득히 새콤달콤한 향이 확 퍼지면서 명이나물 자체의 향긋함이 너무 살아있고요. 너무 질기거나 억세지 않고 아삭아삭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막창이랑 싹. 음! 느끼함을 진짜 싹 잡아주는 게 이거는 뭐 돼지고기, 오리고기, 닭고기, 소고기, 생선 안 어울리는 고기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이거 밥도둑, 밥도둑. 음! 밥 반찬으로 명이나물 무조건 하나씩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와! 첫 맛이 아로마 향이 싹 나면서 끝에는 좀 쌉싸름하게 목 넘김이 진짜 예술입니다. 와, 야, 이거 수제 맥주 처음 드시는 분들한테도 완전 강추드리고요. 정말 부담 없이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런 술과 안주는 없었다. 이곳은 고급 술집인가 캠핑장인가? 모든 게 값벽한 이 조명, 온도, 습도. <laughs> 여러분, 저 취한 거 아니고요. 오늘 정말 좋은 제품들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오늘 특별히 캠핑장에서 어울릴 만한 음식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캠핑뿐만 아니라 집에서 맛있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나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저는 또 실라리안의 좋은 제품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